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민소매 원피스를 가지고 이게 안 입고 있어서 민소매 크롭티를 만들려고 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게 원형이잖아요. 원형인데 저희는 이 원형을 무시하고 여기서 이렇게 네모나지게 이렇게 파서 여기를 없앨 거고요. 그리고 여기 밑단 원단을 잘라서 여기 어깨선 여기서부터 대서 양쪽에 대서 끈을 양쪽에 대가지고 몸을 감싸서 뒤쪽이나 옆면에서 묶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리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여기 네모난 모형으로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 거기 때문에 여기를 늘려서 이게 집어넣을 수 있는 시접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 정도 띄어서 뒷판이 잘라지지 않게 조심하셔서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시접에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감안하셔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저는 이 모양을 이렇게 낼 거고요. 여기 어깨선에 저희 여기서부터 겨드랑이 밑부분까지 끈을 달 거잖아요. 이게 시접이 양쪽에 1cm를 잡아가지고 그 뭐랄까 띠를 만들 거예요. 넓은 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시접까지 140, 양쪽에 1cm 1cm. 그래서 총 넓이는 120 정도 나오게 할 거예요. 이 치마가 얘가 원형이다 보니까 여기 밑부분에 이렇게 말아박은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저희가 아까 시접까지 140, 140을 이렇게 잘라줄 건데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르기가 수월하게 이렇게 접어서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잰 상태에서 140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여기 중간에서도 한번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르시면 이게 자르기가 쉬워요. 이렇게 하면 140, 140 이게 두 개예요. 이게 기장이 짧아서 저희가 140을 더 잘라서 긴 거와 반을 이게 연결한 다음에 연결해서 반으로 갈라서 띠를 두 개를 만들 거예요. 기장이 이렇게 나오니까 얘 반쪽과 얘 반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띠가 하나 되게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제 입을 사람 기장을 맞춰서 이제 자를 건데요. 저희는 요 기장에 맞춰서 여기 선 있는 원피스 치마와 위에 티 부분 쪽에 하고 연결 부분 거기가 기장을 딱 맞춰서 할 건데요. 여기를 맞춰서 박음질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지퍼가 있잖아요. 지퍼가 있으니까 여기를 살짝 이렇게 뜯을 거예요. 이렇게 뜯어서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게 해가지고 이따가 이렇게 같이 마감질을 이렇게 할 거거든요. 지퍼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먼저 여기 앞판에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니은자로 이렇게 말아박을 거라고 했잖아요. 여기 아까 날개가 좀 있어요. 남아있던 여기서부터 오바를 날개를 거의 잘라주세요. 거의 잘라서 여기서 내려오면서부터 비스듬히 내려오세요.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꺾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날개가 비스듬히 올라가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일단 이거는 박음질 할 거고, 밑에는 밑부분은 이따 지퍼를 여기 연결선 있잖아요. 연결선에서부터 이게 딱 맞게 자를 거예요. 이따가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지퍼를 약간 엿타개진 부분을 박음질을 해서 얘 원단으로 지퍼를 이렇게 같이 감쌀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끝부분만 일단 오바로 쳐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짧은 끈 하나 긴 끈 하나 연결한다고 했잖아요. 연결 부분 선들을 약간 타겨져 있으니까 오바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잘라놓은 부분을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연결 부분을 얘를 똑같은 원형 넓이에 맞춰서 이거 이따 뒤집어서 제가 끈을 한다고 했잖아요. 여기 그래서 스티치를 한번 때릴 거니까 일단 맞붙여서 겉과 겉끼리 맞붙여서 이렇게 맞붙여서 오버를 쳐주세요. 이제 반대편도 오버를 쳐주세요. 이게 원피스처럼 이렇게 둥그러지잖아요. 그러면 양쪽 겨드랑이로 맞춰서 같이 따라서 이렇게 둥근 부분을 따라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일자가 아니어도 이거 어떻게 하지 염려하지 마시고 이렇게 둥글게 그냥 가주세요. 모양대로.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원형이다 보니까 한쪽은 이렇게 안 맞을 거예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빼버리세요. 여기다 잘라줄 거니까 이렇게 빼버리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연결을 해주세요. 잘라낸 부분과 하실 때 원형 돌아가는 부분은 같은 방향으로 하시고요. 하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아까처럼 좁은 쪽 여기 원형 돌아가는 부분 이렇게 맞춰서 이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맞춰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남는 부분은 이렇게 빼주세요. 모퉁이 부분을 양쪽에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셔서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여기가 둥글게 되겠죠. 이렇게 이쪽 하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 모퉁이를 이렇게 잘 빼주세요. 코인 여기 빼줘간 부분은 이렇게 될 수 있게. 응? 아까 여기 원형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 이렇게 남잖아요. 이 부분을 이따 저쪽에다가 마무리 하기 칠 때 오버를 이렇게 해주세요. 먼저 여기 연결선 부분에 지퍼를 딱 맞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연결선이 없는 옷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말아 박을 수 있는 정도가 될 수 있게 잘라주시고요. 여기 지퍼가 지금 타개졌잖아요. 타개진 부분을 잘 박음질이 되게 다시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 선대로 말아 박아야 되잖아요. 말아 박으면 여기 지퍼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 부분 한쪽 면을 시접을 뜯어서 이렇게 해서 지퍼를 이렇게 가위밥을 주셔서 이렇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지퍼 밑부분에 이렇게 원단하고 똑같으니까 너무 지저분해서 저는 원단을 이렇게 잘라서 아까 밑단 이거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 반대로 이렇게 말아박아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서 여기 앞부분에 겉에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눌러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해서 밑으로 이렇게 싸주세요. 싸서 여기 밑에도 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면 여기를 한 번 더 이쪽에서 겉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감싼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말아서 박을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똑같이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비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도 이렇게 바로 잡으세요. 이렇게 바로 잡으셔서 여기 위에서부터 미싱선을 만들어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박음선이 생기게. 이렇게 박음선이 생기겠죠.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모퉁이 돌아가는 부분 여기를 이렇게 미싱선을 한번 눌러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거는 여기가 사가 꺾어지는 선이라고 표시를 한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게 이걸 모양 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여기 아까 오버를 이렇게 쳤잖아요. 여기 가상이를 돌아가면서 이 스티치를 얇게 한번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선을 잘 따라서
시간이 진짜 미리 빨리 만들어 놔.
지금 언제 모르겠네.
이게 여기 굽어지는 부분이 겨드랑이 밑으로 갈 수 있게 양쪽이 이제 미싱선이 우아래가 바뀌지 않게 잘 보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겨드랑이 밑에서 이렇게 되게 이렇게 달 거예요. 이렇게 다는데 이쪽은 먼저 달면 아까 여기 미싱선 표시해 놨잖아요. 여기 시루시 여기서부터 여기 겨드랑이 바로 밑에까지 가면 100이니까 여기 밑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감쌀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아까 시루시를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시루시 이렇게 잘 맞추셔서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 바로 밑에까지만 올 수 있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원형에 맞춰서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이쪽에서 바로 여기 겨드랑이 밑에서부터 올라갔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 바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끈이 이렇게 감쌀 수 있게. 완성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끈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